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잃은 양을 찾고 잃은 은전을 찾고 잃은 아들을 찾는 세 가지 잃은 것을 찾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이고요. 잃은 은전의 비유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이 빠진 결혼 반지 가치가 확 떨어지게 되죠. 결정적인 것이 없기 때문에 그 자체로 가격이 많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미학적으로도 온전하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팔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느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은전이에요. 하나를 잃으면 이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아내지 아니하겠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찾아낸 즉 친구들을 불러 기뻐하면서 함께 잔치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쁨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에 잃어버렸다라는 말씀이 그냥 잃어버렸다라는 얘기가 아니고 특별한 단어가 쓰여졌어요. 예, 아폴룸이라는 얘기인데 멸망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잃어버려진 바 된다고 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잃어버리게 된다고 하면 우리 인생은 멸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잃어버렸으면 라고 얘기할 때 그 한 영혼, 회개하지 않은 한 영혼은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던 사람이 그 믿음에서 빗나가게 될 때 멸망의 넓은 길로 빗나가는 일, 그게 잃으면이라고 할 수 있고요. 믿음을 전혀 모르고 예수 없이 방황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역시 멸망의 길로 가는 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길을 잃는다는 것은, 잃어버려진 바 된다는 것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잃어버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멸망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잃어버리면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것을 잃은 것입니다. 돈을 잃을 수도 있고, 어, 불행하게도 건강을 잃을 수도 있는데 예수님을 잃어버리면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큰 것을 잃어버린 것이다. 그래서 그 하나를 잃어버리면 하나님께 소중한 것이 있어요. 그것을 찾아내기까지 찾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여자가 어떻게 합니까? 등불을 켠다라고 얘기해요. 잃어버린 것이 집 밖에 있어요? 집 안에 있어요? 집 안에서 잃어버려진 바 된 것입니다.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잃은 양은 어디서 잃어버려진 바 됐어요? 들판에서, 저 바깥에서 잃어버려진 바 됐지만 잃은 은전은 집 안에서 잃어버려진 바 되었다. 그래서 여자가 등불을 켠다. 지금은 불 켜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그냥 스위치만 딱 올리면 이렇게 불이 켜지만 예전에는 등불을 켜는데 어떻게 켜는지 여러분 아시나요? 부싯돌에다가 건불을 가져다 놓고 가까이 놓고 불똥을 튕겨서 그게 불똥이 튕기면 연기가 호호호 나면은 불어서 불씨를 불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심지에다 불을 붙이는 거예요. 쉽지 않아요. 집안이 꼼꼼해요. 더군다나. 그렇기 때문에 등불을 켠다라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다. 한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내기 위해서 그가 하는 일이 있는데 쉽게 찾아낼 수 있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집 안에서 잃어버려진 바 됐어요. 가까이 있어요. 교회 안에서 예배 잘 드리는데 예수 없이 살아가기 때문에 잃어버려진 바 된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많이 있어요. 다시 말씀드려요. 교회는 다니는데 예수 없이 신앙생활함으로 잃어버려진 바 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다시 예수를 알고 구원을 알고 기쁨을 회복하는 그 신앙생활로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수고해야 된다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셔요. 등불을 켜고 쉽지 않은 일이다. 수고해야지 된다라는 것입니다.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으려 하지 않겠느냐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짧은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이야기가 뭐냐? 잃어버렸다. 그리고 그 잃어버린 것이 뭐냐? 은전 하나인데 예수님이 적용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은전이 뭐예요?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회개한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에요? 그 영혼이 하나님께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찾아내진 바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이 즐거워하고 또 누가 즐거워해요? 여기서는 하나님이 즐거워한다고 되어 있지 않고 천사들이 그 일에 협력하고 있고 천사들이 한 영혼이 회개하여 주님께 드려진 바 되게 될 때 천사들이 신령한 존재들이 기뻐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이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 한 드라크마가 없어졌는데 그러면 몇 개가 남았어요? 아홉 개가 남았어요. 아니, 하나 없어졌어도 아홉 개 있네 하고 어떻게 해요? 아이고 괜찮아 이렇게 하지 않고 그 하나가 빠져버렸으니 어떻게 해요? 그 하나를 온전히 채우기 위해서 이 여인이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하고 이렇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십이라는 숫자가 완전의 숫자잖아요. 하나가 빠져버렸으면 아홉 있으면 괜찮아. 뭐 아홉 개나 있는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 그게 아닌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회복하게 될 때 다시 공동체로 회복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은 잃어버린 은전과 같은 사람이다. 그가 회개하고 예수님께 돌아오게 될 때 찾아진 바 된 사람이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요 내용의 말씀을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잃은 은전이 다시 회복되기까지 은전이 한 일이 뭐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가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일원으로 회복이 되었어요. 저절로 회복이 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회복이 된 거예요? 그것을 잃어버린 여인이 어떻게 해요? 수고하고 애쓴 덕분에 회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안에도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도 예수님 없이 예수님 모르고 그렇게 잃어버려진 바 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을 다시 예수님을 아는 기쁨을 회복하도록 돕는 데 있어서 그 일들을 수고로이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 덕분에 회복이 되었을 때 누가 기뻐한다? 그렇게 수고한 여인이 기뻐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을 예수님께서 적용하시면서 누가 기뻐한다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대신 누군가 노력을 하면서 수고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잃은 은전의 비유는 하나님 나라와 그분에 관한 비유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보여주는 비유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나타내는 비유 중에 하나입니다. 질문을 드려요. 왜 여인은 은전 하나 그거 없는 셈 치고 그냥 살면 안 되나요? 왜 그렇게 열심히 찾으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언젠간 나오겠지. 뭐 집안에서 있는데 어디 떨어져 있겠지 하고 그냥 살 수 있겠지라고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많은 분들이 주머니에 담긴 열, 열 개의 은전을 생각해요. 아니에요. 책장 사이에 집어넣은 천 원짜리 지폐가 십 년 후에 책을 이렇게 펴다 보면 어이구 여기 돈이 있었네 하고 발견되는 것처럼 그렇게 발견할 수 있어요. 은전 하나를. 그런데 열 개의 은전이 주머니에 담겨졌다 잃어버린 바 된 것이 아니라 결혼 지참금으로 가져온 장신구예요. 열 개의 은전으로 매여 있는 장신구예요. 그래서 외출을 할 때나 특별한 예식을 할 때나 어디 모임을 갈 때나 그 여인이 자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장신구예요. 열 개의 은전이 이렇게 달려있는데 그 은전이 그 사람의 신분과 어떠함을 드러내는 가장 중요한 표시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어떻게 됐다고요? 잃어버렸어요. 그러면 미학적으로 완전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가치가 확 떨어지고 그거하고 밖에 외출할 수 있어요? 이빨이 이렇게 빠졌는데 이렇게 웃으면서 다닐 수 있어요? 결혼 반지 알이 도망갔는데 어디에 있겠거니 하고 결혼 반지, 알 빠진 결혼 반지 이렇게 끼고 돌아다닐 수 있어요? 아, 그럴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여인에게 가장 중요한 그 하나를 아홉 개가 남아있지만 그 하나가 없으므로 그 아홉 개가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 하나 때문에 그 자체로의 가치가 훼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찾기까지 찾으려고 애를 쓴다라는 얘기예요. 언젠간 찾지 뭐 이렇게 하고 그냥 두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즉시로 찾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 잃어버린 영혼이나 또는 스스로 밖으로 나가서 잃어버려진 바 된 영혼이나 그런 영혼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을 위해서 즉시로 찾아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수고하시고 애를 써주시는 여러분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불을 켰다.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아내지 아니하겠느냐. 집 밖에 못 나가요. 장친구 없이. 그래서 여러분 이 비유는 그래서 하나님이 그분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수고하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잃어버린 그 한 드라크마가 가치 그 자체로 절대 가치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러나 전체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보시게 될 때 그 하나는 하나님께 대체할 수 없는 기쁨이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 구 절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어, 찾았어 하고 기뻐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웃에 있는 여자분들, 친구들, 언니, 동생, 뭐 엄마 아빠를 되는 사람들, 이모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함께 어 찾았어, 다행이다. 어 이쁘다. 이렇게 다시 회복이 됐구나라고 하면서 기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내게 될 때 함께 기뻐하는 거예요. 전도한 사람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도하고 노력하고 수고한 모든 우리 공동체 사람들이 함께 기뻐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기쁨이 되느니라. 여러분 하늘에 기쁨이 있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늘의 천사들을 기뻐하게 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잃어버린 영혼 그 한 사람이 회복이 될 때 하늘의 천사가 기뻐한대요. 하늘의 천사가 이 세상 문명이 많이 발전해서 하늘의 천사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경치가 아름다워서 하늘의 천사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달리기를 잘해서 하늘의 천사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천사는 잃어버린 그 영혼 한 사람이 하나님께 회복이 될 때 하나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쁨에 함께 참여하는 사람들이 그분의 나라의 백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잃은 양의 비유는 백 개 중에 하나가 없어졌어요. 백 개 중에 하나, 뭐 구십구 마리 있는데 뭐 상관없어. 새끼 한 마리 더 나면 돼 라고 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그 양의 이름을 아는 목자가 그 양 한 마리가 없어짐으로 인해서 마음에 상실감이 있다. 그래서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닌다.
열 개의 은전으로 이루어진 장신구가 있는데 이빨이 하나 딱 빠지면은 그 하나가 없이는 그것들이 기능이 없어지는 거예요. 유용성이 없어지는 거예요. 미학적으로도 완전하지 않아요. 그 전체의 가치가 그 하나 때문에 상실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열 개 중에 하나이든지 백 개 중에 하나이든지 그 한 영혼은 하나님께 소중하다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찾기까지 찾아낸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두 비유의 차이점을 잠깐, 뭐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잃은 양은 자기가 잃어버려진 바 된 거를 알아요. 양이 길을 잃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가 잃어버려진 바를 아는 사람이 있고요. 내가 길을 잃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살아왔지만 내가 길을 잃었다라는 것을 느끼면서 그 길을 발견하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 잃은 양이고, 이 사람은 자기가 길을 잃어버린지도 몰라요. 예수가 내 인생에 필요한지도 몰라요. 예수님이 내 인생에 절대적인 가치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것도 전혀 몰라요. 그러니까 예수 없이 살아도 그냥 살아갈 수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교회 안에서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잃어버려진 바 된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하여 등불을 켜고 쓸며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마음은 간절히 찾는 것입니다. 간절히. 여러분, 간절히 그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찾아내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주님의 사람들의 마음에는 이 마음이 있는 거예요. 간절한 마음으로. 그게 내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에요. 천사들의 그 기쁨이 내 인생에서도 가장 큰 기쁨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회복하도록 돕는 공동체의 사람들의 모습의 이야기가 이 여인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즐기자라고 말합니다. 함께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영혼이 주님 앞에 나오게 될 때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내 일인 것처럼, 내 자녀가 죽었다 살아나는 것처럼 함께 기뻐하는 하나님의 나라, 그분의 공동체가 그런 나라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회개하면 수많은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의 시각에서 그 한 사람은 그 수많은 사람으로 대체할 수 없는 고유한 가치를 가진, 대체 불가능한 가치를 가진 그 한 사람이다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차이점이 뭐라고요? 잃은 양의 비유에서는 하늘에서는 기쁨이 있다라고 말하는데 잃은 은전의 비유에서는 누가 기뻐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라고 얘기해요. 똑같은 얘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의 천사들도 기뻐하는 그 일. 하늘 전체가 기뻐하는 일이 무슨 일이에요? 그 한 영혼, 사소해 보이는 그 한 영혼을 찾아내는 그 일이 성공하게 될 때 하늘에서 기뻐한다. 그의 천사들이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예수님을 잃어버린 한 사람이 그 예수님을 회복하도록 돕는 사람은 누구랑 동역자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그 천사들과 동역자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회복하도록 돕는 사람에게는 기쁨이 있어요. 여러분 전도하는데 기쁨이 있다니까요. 그 사람에게 반응이 생겨날 때 막 기뻐진다니까요. 속에서 슈퍼 엔돌핀이 막 나온다니까요. 여러분 그 기쁨을 누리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 기쁨이 하늘 백성들의 기쁨이에요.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하늘 백성들의 기쁨이다. 그래서 그것을 찾아낸 즉 기뻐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데 하나님은 염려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가 잃어버린 바 됐을 때 아유 아홉 개 있으니까 괜찮아, 아흔아홉 마리가 있으니까 괜찮아 라고 하지 않고 그 하나 때문에 하나님은 뭐 하시는 분이에요? 염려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자식이 일곱이 있는데 한 자식이 잃어버려진 바 됐어요. 아, 여섯 자식이 있으니까 괜찮아 라고 할 부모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께는 그 한 영혼이 그 무엇으로도 누구로도 대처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다? 염려하시는 하나님이다. 그 사람 때문에 염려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도 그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셔요? 그 한 사람의 영혼이 회복이 될 때 기뻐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같은 마음으로 주님을 그렇게 섬기는 주의 제단 되기를 원하고 소원합니다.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는 기쁨이 되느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함께 수고하고 등불을 켜고 쓴다라는 얘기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마음으로 부지런히 그리고 아주 섬세하게 그 사람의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를 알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등불을 켜고 부지런히 쓸고 이렇게 쓸면서 부지런히 찾는 모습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정말 마음을 들이고 기도하면서 성령을 구하면서 섬세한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해야 될 일들이다. 그래서 우리가 배워야 할 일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섬세하게 그 사람을 대접하고 그 사람을 대우하면서 그렇게 하는 방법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게 인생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인 것입니다. 함께 하늘의 천사와 수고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와 함께 즐기자, 나와 함께 즐기자라고 서로 이야기하는, 아, 찾아냈어! 그 사람 교회 온대! 라고 서로 이야기하면서 기뻐하는 아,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 교인들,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교인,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나눈 그런 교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잃은 양을 찾아냈어요. 목자가 기뻐해요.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냈어요. 그 여인이 기뻐해요. 그리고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 우리들끼리만 기뻐하는 게 아니라 누구랑 기뻐하는 거라고요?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고요. 또 누구랑 기뻐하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거룩한 그 천사들과 함께 기뻐하는 거예요. 그 영적인 나라, 그 기쁨의 나라에 우리가 한 일원으로서 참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냐? 두 번째, 함께 기뻐하는 나라다. 두 번째는 어떤 나라냐면 그 한 사람의 가치가 전체의 가치와 같다라는 뜻이에요. 그 하나를 잃어버리면 그 장신구 자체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결혼 반지의 알이 빠져나가면 결혼 링은 있어도 그 반지 알이 빠져나간 순간에 그 반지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는 것처럼 한 사람의 가치가 전체의 가치와 동일하다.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아니, 나 같은 사람이 교회 안 나가면 어때? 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하나님을 오해한 것입니다. 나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다리고 기뻐하신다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무리 연약하고 사소한 사람이고 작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한 사람이 전체, 전체 사람들만큼 소중하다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이 비유의 특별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한 글을 읽어드리길 원합니다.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보배로운 피로 이미 모든 사람의 구속을 위한 죄값을 지불하셨다. 아멘. 찾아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그분이 하셔요. 하나님 앞에서 그 잃어버려진 한 드라크마, 아니 뭐 없어도 돼. 아니 너 같은 사람 교회 안 나와도 돼. 이런 마음으로 우리는 살지 않아요. 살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그 한 사람의 영혼은 무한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 예수의 구속사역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이끌어주는 그 문은 그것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사람에게 누구에게든지 열려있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의 영혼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요? 어휴, 저렇게 유명한 사람, 그 사람은 가치가 있고 나 같은 사람은 가치가 없는 게 아니라 그 한 사람이 전체와 동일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을 그렇게 소중하게 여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이 된다는 게 뭐냐? 하나님과 가치를 공유하는 것이 신앙인이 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값어치 있게 여기시는 것을 우리도 가치 있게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우리도 기뻐하는 것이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그 한 영혼을 찾아내기까지 함께 수고하고 함께 기뻐하는 우리 믿음의 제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